안녕하세요. 정성껏 오늘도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정성중고차의 정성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옵션 빵빵하고 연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전국 최저가인 차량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이 차량 지프의 체로키 2.2 디젤 리미티드 사륜 모델이고요. 리미티드 등급은 체로키 모델 중에 최상위 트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차 간의 간격을 조절해주는 adaptive cruise control, 그리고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까지, 그리고 전동 트렁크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차량 스펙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차량은 2016년 12월에 출고된 차량이고 13만 5천 킬로 주행했으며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 1,100만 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연비도 15km 이상은 거뜬히 나오고, 그리고 1,000만 원 초반대에 이렇게 수많은 옵션들 그냥 무조건 사셔야 된다고 저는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전면부터 제가 차량 컨디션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면부 보시면 헤드라이트가 샤프하게 진짜 예쁘게 잘 빠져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상태는 뭐 백화현상이나 기스 전혀 없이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그 아래쪽에 보시면은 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가운데 쪽에 보시면 레이더 센서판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면 7개의 크롬으로 된 세븐 슬롯 그릴까지 너무나 아름답고 물때 자국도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본네트 상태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이나 기스 없는 차량으로 제가 준비했습니다. 자, 이어서 반대쪽 라이트 상태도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안개등도 반짝반짝 빛이 나고 있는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측면 쪽으로 넘어오셔서 앞 타이어 잔여량 한번 볼 건데요. 앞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는 90% 정도 남아있고 휠기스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18인치의 멋스러운 크롬 휠이 장착된 모델이고요. 앞 펜더부터 그리고 뒤 펜더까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도어 캐치 쪽 보시면은 컴포트 액세스 기능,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와 roof rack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옵션 상당히 많죠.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에도 90% 이상 남아있고 휠기스 같은 경우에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측면 만나봤는데요. 옵션이 너무 많아서 제가 할 말이 너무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보실 건데요. 테일 램프가 약간 위쪽으로 향해 있기 때문에 후방 충돌에 유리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리어 범퍼까지 기스 또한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사륜 모델이고 리미티드 차량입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 보시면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 쪽에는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볼 건데요. 전동 트렁크 매우 매끄럽게 작동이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트렁크 내장재 상태 같은 경우에도 영상에서 보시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트렁크 아래쪽 볼 건데요.
트렁크 아래쪽 공간도 상당히 널널한 공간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폴딩이 되기 때문에 차크닉이나 차박까지 가능하시고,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 약간 아래쪽에 달려있기 때문에 키가 작으신 여성분들도 이 차량 탑승하시기 매우 편하시겠죠. 자, 지금까지 지프의 체로키 2.2 사륜 리미티드 차량 외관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 컨디션 영상으로 먼저 보여드리고 실내 옵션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 영상으로 만나보신 것처럼 실내 컨디션도 매우 훌륭한 차량이고, 운전석과 조수석 1열 시트 상태는 운전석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있지만 해지거나 까진 부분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도어 트림 쪽에는 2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 차량 탑승 한번 해볼 건데요. 자, 현재 이 차량의 메인키와 보조키 두 벌 제가 확인시켜 드렸고요. 제원 한번 띄워드릴 건데 2200cc 9단 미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연비도 그만큼 더 좋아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버튼 시동 탑재가 되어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예, 시동 매끄럽게 잘 걸렸고요. 엔진 떨림이나 부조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계기판 보고 계신데요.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13만 5,143km 보여지고 있고 경고등 점등되는 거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핸들 컨디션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 컨디션 매우 훌륭하고 핸들 좌측편에는 핸즈프리, 그리고 우측 위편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그 아래쪽에 보시면 앞차 간의 간격을 조절하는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있습니다. 이어서 가운데 쪽으로 넘어오실 건데요. 터치 방식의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 Controls에 들어가시게 되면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 조작이 가능합니다. 이어서 후방 카메라 한번 볼 건데요. 예, 후방 카메라 화질 매우 선명하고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차선 이탈 기능과 전방 추돌 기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 넣으실 때도 보험 할인도 되시고, 그리고 안전성까지도 확보가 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아래쪽에 보시면 미끄럼 방지 기능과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버튼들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시면은 수납 공간과 그리고 왼편에 보시면 진흙길이나 눈길, 흙길, 주행 상황에 맞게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의 안전은 진짜 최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아래쪽에 내려오시면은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두 개의 컵홀더, 그리고 armrest 공간 한번 볼 건데요. Armrest 공간은 매우 널널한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위쪽으로 오시면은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그리고 그 위쪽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작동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썬루프까지 정상 작동이 됐고 1열 안 되는 옵션 없이 옵션 상당히 많은 차량이었습니다. 이어서 2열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2열 탑승했는데요. 2열의 승차감이 내 집 소파에 앉은 것처럼 매우 푹신푹신하고 그리고 2열 공간성 또한 매우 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 컨디션은 1열보다 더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 가운데 쪽에 보시면은 두 개의 에어 벤트와 그리고 armrest에는 두 개의 컵 홀더, 그리고 위쪽 한번 보시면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2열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고 답답한 것도 없고 주행하실 때 멀미 또한 안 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프의 체로키 2.2 리미티드 사륜 모델 제가 옵션까지 설명드렸는데 옵션 풀옵션이었습니다. 금액 전국 최저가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정성껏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도 제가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중고차 정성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